안녕하세요. 리무진닷컴 명가시트입니다. 오늘 작업을 완료한 차량은 ev6 전기 차량이고요. 자, 운전석, 조석 뒤쪽 평탄화 작업을 완료하였습니다. 보시면 지금 운전석 뒤편은 지금 완전하게 평탄화가 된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. 조석 뒤편은 지금 경사가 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, 저희가 지금 비교하기 위해서 평탄화 전 각도와 평탄화 후 각도를 비교하기 위해서 운전석 뒤편은 지금 완벽하게 평탄화 해놓고요. 조석 뒤편에는 지금 평탄화 하기 전 각도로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보시다시피 높이, 높이가 한 칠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높다 보니까 위쪽으로 계속 흘러내려가는 현상이 일어납니다. 그래서 평탄화를 해주시는데요. 자, 보시다시피 지금 백팔십 도로 완벽하게 평탄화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조석 쪽 평탄화 완벽하게 시킨 모습을 영상을 이어가겠습니다. 자, 보시게 되면은 조석도 완벽하게 평탄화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뒤에서 봐도 앞에서 봐도 굉장히 평탄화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. 자, 운전석 뒤편에서도 다시 한번 비교 전 영상과 후 영상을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보시게 되면은, 자, 아까 보셨던 것처럼 경사가 있었는데 경사가 아예 없어 보이죠? 이게 평탄화 전후의 각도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오늘 ev six 평탄화 작업을 제가 영상을 담아 보았는데요. 이 작업이 궁금하신 분들이나 작업을 상-, 하실 분들은, 또한 상담하실 분들은 저희 리무진닷컴 명가시트 검색 후에 저희 핸드폰으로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영상 마치겠습니다.